50만 원 빼주세요.
아니 뭐 마진이 뭐 얼마 된다고 50만 원이
50만 원 빼주세요.
아니 그게 <laughs> 뭐 50만 원이 아 이름도 아니고.
내고 좀 안 되나 해가지고.
이게 최대예요, 최대. 저희 사온 가격이 있어서.
50만 원 빼주세요.
아니 뭐 마진이 뭐 얼마 된다고 50만 원이.
50만 원 빼주세요.
아니 그게 <laughs> 뭐 50만 원이 아 이름도 아니고. 아니 이유가 뭔데요?
아이, 이것저것 좀 돈이 좀 많이 들어가서.
아 돈이 많이 들어서 그거는 이유가 될 수가 없잖아요.
아이, 생각보다. 아이, 좀만 빼주세요.
막 빼는 게 아니에요. 뭐 손님한테 파는 손님한테 저희가 매입해 놓은 건데 이거를 금액을 다 결정난 건데 사장님 만약에 주선 판매하신다는데 저희가 5,700 드릴게요 하고 대금 다 줬는데 사는 쪽에서 깎아달래요. 사장님 빼주겠어요? 말도 안 되는 거죠.
뭐 어떻게 안 될까요?
그러지 말고 그러면 제가 대행비를 깎아드릴게요. 그렇게 해드릴게요. 최선이에요, 최선.
진짜요?
네, 최선이에요. 이거 빼고 잔금 넣어주시면 돼요. 월요일날 바로 접수할게요.
알겠어요.
그게 최선이에요, 최선. 딴 데는 택도 없습니다. 계약금 다 받았겠다. 금액 다 찍었겠다. 계약서 가지고 갔겠다. 10원 하나 안 깎아줍니다. 이 화물 바닥이 얄짤 없어요.
알겠어요.
저니까 33만 원 뭐 아 이름도 아니고 맞잖아요.
알겠어요.
예. 계속 매매하다 보니까 어제도 이제 매입을 했어요. 주선을. 또 어제 날짜로. 기존에 그 전주 거 그거 드릴 거예요. 그게 먼저 들어왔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허가권에 이렇게 찍혀서 나와요. 이렇게 찍혀 나오면 나중에 다 끝나면 허가가 났다고 시청에서 연락 와요.
네. 네.
그러면 문자로 와요.
네.
저 샘플로 이렇게 화물 자동차 운송사업 허가증이 발급이 완료되었으니 대중교통과로 방문해 주세요. 이렇게 안산시청으로 방문해 주세요.
네.
이렇게 연락이 와요.
네.
그러면 그거 이제 직접 가서 면허세 있어요. 그 27,000원인가 그거 내고, 예, 두 개 찾는 거예요.
네.
허가증 원본이랑 공문까지 같이 줘요.
네. 네.
그 두 개 저한테 팩스로 보내주시면 돼요.
네. 네.
명함에 있는 팩스로. 그러면 끝나요. 그러면 허가증만 들고 신분증 들고 사업자 만들러 세무서 가면 돼요.
네. 네.
예.
보통 그 협회는 많이 가입 안 하시죠?
안 해요, 안 하죠. 협회에서 뭐 해주는 게 없잖아요. 다 됐습니다. 이거 계약서 가지시고 빨리 처리해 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그러면 딱 허가 떨어진 날이 월요일 날 들어가면 보자 17일.
네.
하루 늦어도 18일 전까지는 다 끝나요.
어, 오전에 날 수도 있나요?
오전에 날 수도 있죠.
어,
문자가 와요. 저희한테도 오고 원 이제 명의자 요 전화번호로 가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